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폴란드는 K방산에 콧방귀도 뀌지 않았습니다. 우리 옆엔 전차명가 독일이 있고 레오파르트이가 버티고 있는데 굳이 지구 반대편 한국 무기를? 이라며 자신만만했죠. 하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터지면서 모든 판이 뒤집혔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폴란드는 자국 구형 전차들을 우크라이나로 급파하며 심각한 전력 공백을 맞았습니다. 급하게 자체 자주포 개발에 나섰지만 기술력 부족으로 결함이 속출했고 튀르키예의 알타이 전차 역시 핵심 심장인 파워팩을 한국에 의존해야만 하는 한계를 목격했습니다. 믿었던 독일마저 납기 문제로 지지부진하자 폴란드는 결국 한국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직접 써본 K 흑표, 케이 구 자주포, 천무의 압도적 성능과 칼같은 납기 준수에 폴란드는 태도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단순한 무기 수입을 넘어 현지에 합작 법인을 세우고 생산 라인까지 구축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폴란드는 한국 무기를 직접 생산해 유럽 전역에 공급하는 유럽 방산의 허브를 꿈꾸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 가장 확실한 실력으로 손을 내민 한국은 이제 폴란드가 가장 신뢰하는 혈맹급 파트너로 유럽의 안보 지도를 새로 그리고 있습니다.